네, 안녕하세요. 아이페어 색소폰 수리샵입니다. 오늘 작업은 전체 수리 중에 패드를 먼저 떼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 붙어있는 패드들을 다 제거를 하고요. 안에 묻어있는 본드도 천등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닦아내주는 작업입니다. 이제 전체적인 패드를 다 제거할 거고요. 패드가 다 제거되면 이제 깨끗한 천으로 다시 한번 겉에를 또 닦아줄 겁니다. 이 악기는 셀마 액션 2 악기고 지금 전체 수리가 들어와서 전체 수리 하는 중에 이제 먼저 분해하고 악기를 다 분해하고 지금처럼 패드를 떼어내는 작업입니다. 패드 떼는 건 어렵지 않아요. 토치로 열을 살살살 가열해 주면서 드라이버 같은 걸 이용해서 좀 지렛대 원리로 좀 들어 올려주면서 떼어내면 됩니다. 불을 너무 오래되면 겉에 라카가 탈 수 있겠죠? 그래서 불을 오래 대시면 안 되고요. 적정하게 되는 타임이 있습니다. 한 10초 안쪽, 10초 이상이 지나면 라카가 탈 수 있기 때문에 10초 안쪽에서 열을 가열을 하고 패드를 떼어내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다 떼어낸 패드들은 이제 겉에 외관을 닦아주면서 정리하면 되겠죠? 네, 오늘은 패드 떼어내는 작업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아이페어 색소폰 전문 수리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